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이죠. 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요, 왜 올랐냐, 어, 왜 올랐냐는요, 솔직히 우리 한미반도체 얼마나 좋은 종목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좀 의도적으로 눌리는 구간에 있었잖아요. 이 모습이 오히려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왜 올랐냐보다 확실히 중요한 질문, 음, 여기서 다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지, 어떤 가능성이 제일 높은지 이걸 좀 말씀드리려고 방송을 켜봤습니다. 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지금 주주님들께서 제일 궁금한 게 이걸 거예요. 음, 이제 여기서 더 가는 건가? 아니면 여기서 또 눌리는 건가? 지금이 시작이야, 끝이야? 이 질문이 제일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한미반도체 다음 단계를 딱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눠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 오늘 상승이 단발 반등으로 끝나는 경우. 이 경우에는요, 어떻게 나오냐면요, 오늘 장중에 고점을 찍고 음, 거래량 없이 밀리고 종가가 다시 눌릴 겁니다. 음, 이건요, 여러분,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이 공매도가 이 공매도가 아직, 이 공매도 세력이 아직 힘을 쥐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간을 조금 더 쓰겠다라는 신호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도 추세가 꺾였다고는 볼 수 없어요. 어, 시간 조정의 연장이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 음, 오늘 고점 부근에서 버티면서 가격 레벨을 한 단계 위로 올리는 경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시나리오예요, 여러분. 음, 이 십이만 오천 원, 이 십이만 오천 원대에서 거래가 붙고, 음, 거래가 붙고 눌림이 나와도 바로 받쳐주면요, 여러분. 음, 바로 받쳐주면 이 공매도의 압력이 약해지고 있는 거고 수급 주도권이 서서히 넘어가고 있다라는 뜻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는요, 이번 주 흐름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네, 좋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오늘은 시작이었고 진짜 움직임은 내일부터 나오는 경우예요. 이건 뭐냐? 오늘은 아, 안 무너지는구나를 확인해주는 날인 거고요. 내일부터 정말 본격적인 파동이 이어지는 그림입니다. 이 시나리오는요, 차트 안쪽에서 이미 좀 힌트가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음, 지난주 내내, 지난주 내내 가격이 묶여 있었는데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실레이터 계열 지표들은 이미 바닥에서 방향을 틀었어요. 네, 방향을 틀었고 이런 경우에는 가격이 뒤늦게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음, 지금 사야 되냐? 이게 아니고요. 음, 이 흐름을 어떤 전략으로 끝까지 타고 갈 거냐 이거거든요, 여러분. 음, 오늘 같은 날이 제일 위험한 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못 산 걸 후회하면서 추격 매수하시는 거, 이거 안 됩니다, 여러분. 음, 그리고 하루 올랐다고 어 이거 끝났다, 빨리 팔고 나와야지 하고 단정 짓는 거, 우리 한미반도체는요, 여러분, 하루 먹고 나올 종목이 아닙니다. 어, 이 종목 지금, 지금 우리 한미반도체, 음, 아, 연말 랠리, 그리고 또 뭐예요, 여러분? 이 upside 끝까지 이 파동을 나눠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장중에 이러, 이걸 딱 볼 거예요. 뭘 보냐, 볼 거냐? 이 급등 여부보다는요, 여러분, 눌림의 질을 좀 볼 거거든요. 고점보다 받쳐주는 힘이 있는지, 음, 뉴스보다 차트 안쪽 에너지, 딱 요거 세 개만 체크할 거예요. 자, 증권가에서 이미 우리 한미반도체는 이십만 원 이상 갈 거다라고 보는 이유도 바로 이 구간들 어떻게 통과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음, 작년 급등 나오기 전에도 이런 애매한 구간이 꼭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결론은 낼 자리가 아니다. 어, 출발의 방향을 확인하는 자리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주주님들, 지금부터는요, 음, 맞췄는지 틀렸는지 이런 걸 보는 자리가 아니라 어떻게 대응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냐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 오늘 장 끝나고 제가 종가 기준으로 다음 단계 흐름 다시 정리해 좀 해드릴 거고요. 네, 지금은 같이 대응하시면서 이번 연말 랠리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upside 끝까지 다 먹고 나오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음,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럼 네 말대로 우리 한미반도체 어차피 올라갈 종목인데 나 그냥 지금 사서 쭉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음, 우리 개인들 솔직히 자금이 어떻습니까? 한정적이잖아요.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돈 많은 세력들, 이 세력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우리 한미반도체 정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러분, 원웨이로 그냥 쭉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세력들, 이 돈 많은 세력들도요, 늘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 매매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세요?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삼 퍼센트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요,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벌어가게 되는 거고요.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도 찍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면 음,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 그러더라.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요. 이걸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 이게 바로 등락을 통한 매매법이에요. 네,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제가 이걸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어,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겠어요, 여러분? 차트 분석하죠, 수급 분석하죠, 호가 분석하죠, 기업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정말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방송 중에 이 매수 타점, 네, 그리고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어, 방송을 연초부터 꾸준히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고맙다고, 수익 많이 가져가신다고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세요. 그런데 최근에 저한테 좀 속상한 연락이 많이 와요. 무슨 연락이냐? 어, 변동성이 요즘 이렇게 심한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이제라도 들어가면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음, 우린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나왔어. 어, 그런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네, 정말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 수익 극대화, 이 수익 극대화가 일 순위인 사람인데요. 이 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네, 정말 잃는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연락을 받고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제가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여러분 제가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속에다가 네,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네, 여러분 잠시만요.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음, 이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어, 제가 정말 앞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예요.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고 연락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장중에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 네, 나올 때마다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정말 이러면 어, 수익 놓치시는 분들 없이 바로바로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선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바로 대응하시면서 수익 바로바로 가져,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음, 정말 제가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여러분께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건 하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구독과 네, 좋아요. 아니, 채팅창 눈치가 너무 빨라서 제가 당황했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저는요, 제 채널, 제 방송, 제 영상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그냥 너 혼자 수익 보지. 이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솔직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칠, 팔 년 전쯤이었어요. 네, 이때는 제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삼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입니다. 와, 이때는요, 여러분 정말 제가 어, 얼마나 힘들었는지 남편한테 말도 못하고요. 혼자 끙끙 앓았어요. 음, 진짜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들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가지고. 음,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나라는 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때 제가요, 혼자서 혼자서 책을 보면서 주식을 하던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저한테는 아, 전 주식을 알려주는 이 선생님도 한 명 안 계셨고요. 같이 수익 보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눌 동료조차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잘못된 매매, 매매 방법으로 돈을 잃어도 나한테 잘못됐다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실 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죠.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네, 이게 지금 칠, 팔 년 전이니까 제가 이렇게 덤, 덤덤하게 말을 하죠. 이때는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웠거든요. 음. 지금은 제가 좀 솔직히 주식으로 돈을 좀 많이 벌고 있잖아요. 네, 저는요, 여러분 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음, 우리 아이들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마음대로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 음, 정말 제가 혼자 해봐서 알아요. 어, 혼자 하지 마세요. 네, 정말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듭니다. 제가 혼자 하면서 돈을 잃어가면서 뼈저리게 느낀 건 단 하나였거든요. 뭐냐면, 음, 선생님도 주식을 알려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수익 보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눌 동료도 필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의 음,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음, 제가 뭐 이론적인 거, 어, 이런 차트가 좋대, 저런 차트가 좋대, 이런 걸 알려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네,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옛날에 저처럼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네, 저랑 같이 가시자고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음, 이런 이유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나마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께 제가 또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네, 종목으로 준비를 좀 해왔고요. 음, 이번 준비한 종목은 뭐냐? 이 로봇 테마주. 이 로봇 테마와 가-, 연관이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왔어요. 음, 로봇 테마라고 하면 단순히 미래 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요. 어, 요즘 이 로봇 테마 좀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이 에이아이와 자동화가 직접 연결돼서 현실적인 사업이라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음, 특히 인건비 그리고 인력 부족 때문에 이 로봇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는 것도 조금만 관심 가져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수많은 수많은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요, 지금 급등 자리에 나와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왜냐면 음, 지금 채팅창 보시면 아실 거예요. 시드가 부족해 윤 팀장, 나 종목에 물려있어 윤 팀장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예 급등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지금 당장 좀 시드가 부족하시더라도 음, 종목에 좀 물려있다고 하시더라도 오늘 이 종목 다들 알아가셔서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종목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네, 네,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서 브리핑과 함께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특히나 요즘 종목에 물렸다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준비를 해왔습니다. 음, 제 영상 밑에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으실 거예요. 네, 여기 누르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어요. 여기다가 궁금한 종목 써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백 주를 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 윤 팀장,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들어가 보고 싶어. 그런데 이게 지금 최저점이 맞나 윤 팀장? 이렇게 길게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개별적으로 다 일일이 확인을 한 다음에 개별적으로 안내드려야 될 거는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거고요. 방송으로 만들어서 안내드릴 거는 방송으로 만들어, 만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오늘 하루도 정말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윤 팀장이었습니다.